어, 근데 되게 맛있네.
아, 매워.
야, 칠십일 점 이 도 삼회 귀주.
칠십일 점 이 도예요? 아, 이게 형들이 극- 극찬했던 그건 거죠?
삼회 귀주 이거야.
그거죠?
이야, 와, 미쳤다.
아니, 왜냐면은 그때 그 팟캐스트 할 때 형들이 이걸 되게 엄청 고평가했잖아요.
그래도 사왔어.
그래가지고 너무 계속 궁금했는데 먹어볼 그게 없으니까.
먹어볼래?
당연하죠.
진짜 조금만 먹어야 돼.
감사합니다.
그냥 술 먹듯이 마시면 안 돼.
음.
자, 뉴비가 먹어보는 맛.
너가 그렇게 말할 줄 조금 먹어야 돼, 조금.
마셔볼까요?
너무 많이 따르신 것 같아요.
짠.
아마 혓바닥에서 증발할 거예요.
에, 거의.
맞아요.
술 깨지?
우와! 해장국 같은데 되게?
어, 술로 술이 깨는.
어. 어, 근데 향이 너무 좋은데 형?
그치.
어, 향이 되게 상큼하다. 음, 내 건데?
아,
<laughs> 내 자리 없어졌어.
어.
와, 거의 막 포도, 포도주 같은 느낌이다.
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.
너무 맛있다.
아, 이게 진짜 맛있는데. 진짜 맛있는데 그 도수가 느껴져요. 온전히 느껴져요.
도수가 입에서 느껴지지 않고 목에서 느껴, 목에서, 속에서.
음, 저, 저, 좀 약간 속이 약간 다, 아, 쫄병아, 좀 살려줘 이러고 있어요 지금. 일단 뜨거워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나 괜찮은 거죠? 괜찮은 거죠? 괜찮대요.
어, 느껴지네.
설향 누룩향 느껴지고 약간 과실 같은 느낌도 이렇게 느껴지는데 어, 저 아직은 약간 이 도수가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.
감각신경이 없다 그러는데 거짓말이다. 아니, 감각신경.
<laughs> 올라와.
그래? 아이, 뉴비네.
아, 님 입이 맞죠, 저 뭐. <laughs> 뜨거워.
아.
야, 이, 이 삼 회, 삼 회는 딱 먹고 나서 올라오는 그 누룩향이 너무 좋아.
초밥이 사 인분이 오거든? 아, 그래?
너무 좋다.
어, 근데 진짜 맛있다.
근데 기분 나쁘지 않아.
형 지금 네, 저 맵다고 계속 얘기하고 뜨겁다고 얘기하는데.